나쁘지 않죠. 오! 자, 갑니다. 얍! 그렇지! 마크! 좋았어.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랜덤 상자입니다. 오늘은 도박을 할 건데요. 도박 상자가 되겠네요. 5천만원치가 아닌 마일리지가 오늘 1월 31일 마지막 날이에요. 그래서 남은 마일리지 다 털어서 다이아몬드 자물쇠를 구매했습니다. 그래서 17번을 할 수가 있죠. 일반 자물쇠는 열지 않을 거예요. 왜냐하면 제가 봉자에 피를 본 게 많죠. 그렇기 때문에 다이아몬드 자물쇠만 할 겁니다. 그래서 영롱한 열쇠 꾸러미를 사서 17개 사서 어차피 하나 까면 3개 정도밖에 안 뜰 거라고 예상하고 17개만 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3,420만원 정도 돈이 들어가네요. 이렇게 사서 깔 거고요. 여기서부터 도박이 시작되는 거죠. 그럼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얍, 얍, 6개, 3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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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개. 그렇지. 그럼 그렇지. 5개, 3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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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개. 그럼 그렇죠. 자, 그러면 아까 6개 떴으니까 한 번 더, 아니 총 19번 할 수 있네요. 그죠? 제가 원래 가지고 있던 해방 열쇠가 한 개 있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딱 57개가 됐고 총 나누기 3을 하면 19번 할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봉인된 자물쇠로 첫 스타트 2번 끊도록 하겠습니다. 미리 뜨는 거 방지하기 위해서 이거를 당겨 놓고요. 자, 지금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오! 뭐야? 뭐야 이거? 한 방에? 한 방에 이게 뜬다고? 한 방, <laughs> 예? 한 방에 뜬다고 이거? 뭐야? 진짜? <laughs> 와, 피본게 여기서? 와, 미쳤는데? <laughs> 그럼 맘 편하게 이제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떴고요. 자, 이제 다이아몬드 자물쇠로 나머지 다 열쇠로 <laughs> 옮겨놓고, 와, 이거 좀 <laughs> 감사합니다. 이제 다이아몬드 자물쇠로 나머지 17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자, 안 떴고요. 강화권 상자, 뭐 이것도 나쁘지 않죠. 오! 이거 뭐야? 두 배는 아니지. 두 배는 아닌데. 이거 뭐야 이거? <laughs> 두 배는 아닙니다. 두 배는 아닌데. 와, 다이아몬드 자물쇠 여러분. 크, 역시 다이아몬드 자물쇠. 와, 오늘 되는 날이네요. 아, 클라스. 역시 도박상자. <laughs> 자, 그럼 다시 두 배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강화권 상자. <laughs> 탐지석 상자. 아니, 이게 번쩍번쩍 빛나면은 이달의 아이템이 뜨는 것 같긴 해요. 그죠? 자, 계속 갑니다. 2배 갑니다. 아, 상자가 빛나야 이달의 아이템이 뜨는 것 같아요. 그죠? 빛이 안 나면 안 돼요. 자, 마지막 갑니다. 5, 4, 3, 2, 1. 오! 설마, 아, 오! 그래도 강화권 상자 괜찮죠? 좋아. 오늘 이득은 다 봤습니다. 일단은 이달의 아이템과 순황증 떴기 때문에 득은 다 봤지만 강화권 상자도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7강화권 상자부터 할게요. <laughs> 버그라니요. 갑니다. 3, 2, 1. 그렇지 뭐. 운 다 썼나? 운 다 썼나? 아, 30%까지 이렇게 떴고요. 증폭권 상자가 안 뜬 게 좀 아쉽지만 10강화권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3, 2, 1. 오! 오, 5%가 아닌 게 어디야, 그죠? 이것도 나쁘지 않네요. 자, 마지막 11강화권 상자 갑니다. 5%, 아니 1%만 안 뜨길 빌면서 5, 4, 3, 2, 1. 후! 아, 이런 젠장. 50만원. 이러면 180만원. 이런 100만원 치면 280만원. 두 개니까 10만원으로 치면은 300만원이죠. 이게 5천, 그럼 700만원. 5,700만원에서 3,900만원, 9,600만원, 3,400만원으로 시작해서 9,600만원이 됐습니다, 여러분. 정산. 뭐 수수료까지 떼도 600만원 다 떼, 다 떼, 다 떼도 9천만원. 거의 6천만원 벌었어요. 와, 도박할 만난다. 여태까지 손해봤던 거 지금 다 메꿔지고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제가 아까 4천만원 안 되는 돈으로 봉자를 했는데 이득을 많이 봤죠. 2배 이상. 그래서 시청자분한테 교불 클레압을 싸게 팔고 다시 돈을 모아서 5천만원치 오라 아바타 갈갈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영사 오라 아바타 지금 나오고 있죠. 이 아바타를 살 겁니다. 360만원 정도 하는데 아바타를 사서 찬란 엠블렘을 갈갈이 해도 오라 아바타 갈갈이 하는 그 효과를 볼 수 있죠. 제가 저번 도박 영상에서 한번 해드렸습니다. 근데 그렇게 하면 시간이 엄청 많이 걸려요. 찬란 엠블렘도 사야 되고 아바타도 새로 사야 되는데 이 오라 아바타가 딱 그 가격을 360만원 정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아바타 갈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5천만원을 가지고 있으니까 나누기 360만원을 하면 13개에서 14개 정도 살 수 있어요. 이렇게 한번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라 아바타 갈갈이 하는 이유는 하나 더 있는데요. 혹시나 뜰지 모르는 신캐릭터 검기와 인첸트리스 버프까지 뜨는 걸 바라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시청자분께서 골드가 남는 게 불편하셔서 후원을 조금 해주셨어요. 그래서 총 14개 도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빛 7개, 어둠 7개 동일하게 됐어요. 그러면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갑니다. 한꺼번에 깔 수도 있지만 약간의 긴장감과 기대감을 위해 하나씩 까보도록 할게요. 가겠습니다. 얍! 아, 놀래라. 난 또 진짜, 어우, 말 더듬는 거 봐. 난 또 진짜 좋은 거 뜬 줄 알았어요. 남마스터리? 자, 플래티넘 계속 뜨니까 기분은 좋네요. 단죄의 십자가. 플래티넘 뜨면은 솔직히 이득입니다. 환영 다중수리검. 플래티넘이 생각보다 잘 뜨네요, 오라가. 오, 괜찮은데요? 아, 힘! 와! 나이스! 힘도 비싸죠? 갑니다. 아, 이러면 망해요. 3, 2, 1. 아하. <laughs> 갑자기 3, 2, 1. 메카드로 별로 자풀티만 뜨고 있는 것 같아요. 갑니다. 3, 2, 1. 얍! 에헤? 이게 두 개 뜬다고? 3, 2, 1. 얍! 에헤이, 물크 그래도 별론데. 초반에 기세가 너무 좋았어요. 갑니다. 3, 2, 1. 아, 지능! 화려한 힘과 찬란한 지능이 합쳤네요. 와, 대박. <laughs> 기분 좋은데 갑자기. 갑니다. 3, 2, 1. 아하, 잡이고요. 마지막 갑니다. 5, 4, 3, 2, 1. 제발 플래티넘. 아! 플래티넘 뜨긴 떴네 그래. 자, 그럼 잠깐 중간 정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정리가 됐는데요. 화려함과 찬란한 엠블렘은 이렇게 떴습니다. 총 얼마가 정산이 됐냐면요. 제가 5천만원치와 시청자분의 90만원 후원까지 해서 총 5,090만원 도박을 했는데요. 짜잔! 5,270만원 경매장 수수료 다 뗀 겁니다. 이렇게 지금 떴어요. 생각보다 도박이 잘 됐죠? 이게 떠서 <laughs> 이게 떴는데 여기서 끝나면 제가 도박 상자가 아니죠. 잡화려, 잡찬란, 잡풀티 전부 다 합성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바로 엠블렘 합성 찬란함 말고 화려함부터 5개씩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갑니다. 3, 2, 1.
<laughs> 자, 이거 애매하게 4개 남았어요. 그죠? 화려한이 애매하게 4개 남았어요. 이럴 때 방법이 뭔지 아십니까? 돈 되는 거 그나마 싼 거 하나 올립니다. <laughs> 갑니다. 5, 4, 3, 2, 1. 그래. 욕심은 참, 사람의 욕심은 끝이 없고 같은 실수를 반복하게 되네요. 찬란한 가겠습니다. 찬란한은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여러 개 하면 안 돼요. 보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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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래티넘 높음. 굳이 이렇게 하실 필요 없습니다. 그냥 찬란한도 비싼 게 많기 때문에 이렇게 진행이나 힘이 물크 마크도 많기 때문에 두 개씩만 하면 됩니다. 갑니다. 3, 2, 1. 3, 2, 1. 야, 얍, 야, 에마, 얍, 야, 이씨, 어쭈. 다프네. 이러지 마라. 간다. 오우, 정의의 심판? 갑니다. 3, 2, 1. <laughs> 다프네가 일을 잘하네. 이 사람 보게. 3, 2, 1. 잠깐만, 잠깐만. 심호흡 한번 하고요. 조금 긴장감 넘치게. 얍! 오, 그렇지. 역시 사람이 긴장감 넘치게 도박을 해줘야 다프네가 알아본다니까, 그죠? 자, 갑니다. 얍! 그렇지! 마크! 좋았어. 3, 2, 1. 흰물크 한 번 더! 감사합니다. 클라스. 도박상자 클라스 오늘 제대로 보여주네요. 자, 갑니다. 3, 2, 1. 정신력? 정신력은 좀 싼 걸로 알고 있습니다. 갑니다. 다크브레이크는 또 뭐야? 자, 정신력도 가격을 보니까 자플래티넘이랑 별다를 게 없네요. 그러면 합성을 한번 가겠습니다. 3, 2, 1. 그럼 그렇지. 자플티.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 플래티넘 남았죠. 플래티넘 가겠습니다. 3, 2, 1. 앵글컷. 일단 모르니까 킵. 3, 2, 1. 번지. 진짜 번지. 꼼꼼한 바느질. 인첸트리스 거잖아요, 이거. 아, 그래도 싸네요. 진짜 솔직히 심장 뛸 뻔했는데 말았습니다. <laughs> 그러네요. 자, 갑니다. 3, 2, 1. 누가 봐도 자플티니까 얘는 바로 합성. 5, 4, 3, 2, 1. 후! 자, 가격을 보면 알다시피 다 자플티예요. 저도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한 번 내지 두 번 더 할 수 있겠네요. 갑니다. 5, 4, 3, 2, 1. 개조 슈르르? 이거 그 마도 거잖아요. 자플티네요. 한 번만 더 마지막으로. <laughs> 마지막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5, 4, 3, 2, 1. 그래도 정산은 해야겠. 잠깐만요. 여기 하나 정의의 심판도 남았죠. 정산하기 전에 정의의 심판까지 마지막 갑니다. 마지막 합성이에요. 5, 4, 3, 2, 1.
<laughs> 그래도 정산을 안 할 수는 없겠죠. 아, <laughs> 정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정산을 해보니까 찬란하니 잡찬란하니 이렇게 두 개가 남았어요. 이것도 잡찬란이더라고요. 이것까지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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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합성 갑니다. 5, 4, 3, 2, 1, 제발! 네, 100만원 날렸고요. <laughs> 그래서 지금 총 정산을 한번 했는데요. 얼마가 됐을까요? 저는 5,090만원 도박을 했습니다. 아니, 정확히는 18만원 남았으니까 5,072만원 도박을 했습니다. 갑니다. 짜잔! 총 합계는 3,420만원. 거의 1,600만원 정도 날렸어요. <laughs> 1,600만원 정도 날렸습니다. 오, 그래도 재미보고 이 정도면은 나쁘진 않겠죠. <laughs> 아까 봉자 이득 본 거에 비하면 뭐 충분하죠. 근데 풀티 합성은 확실히 손해예요. 이게 high risk high return이 너무나 분명한, 너무나 분명한 풀티 합성입니다. 찬란한 엠블렘은 그나마 할만해요. 그래도. 그렇죠. 후. 그래도 재밌게 도박 한번 시청자분과 함께 아주 재밌게 도박을 한번 해봤습니다. 제가 적자 볼 때나 흑자 볼 때나 항상 봐주시는 시청자분들 덕분에 즐겁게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무리 손해를 봐도. <laughs> 감사합니다. 늘 감사하고요. 이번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끝!